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 전장영입니다. 오늘은 전에 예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어, 라제타 상하단 호스, 라제타 캡, 그리고 서모스탯, 어, 출고된 지 십 년, 그리고 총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가 경과한 차량들은 반드시 점검 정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가을입니다. 가을 여러분 길까요? 가을은 짧습니다. 자, 좀 있으면 겨울입니다. 겨울에는 여러분들이 노후 차량들 같은 경우는 제일 많이 하시는 게 부동액 교체를 많이 합니다. 그죠? 자, 부동액 교체하실 때 한 가지 팁을 더 드릴 테니까 어, 반드시 거주지 가까운 자동차 정비소에서 확인하시고 안 좋은 차량들은 교체를 하시도록 하십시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차가 십 년이 넘게 되면 모든 고무 제품들은 다 경화가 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이 라지에타 호스 대표적이죠? 여러분들 많이 교체해 보셨을 겁니다. 여기에 보시면 또 라지에타 캡도 있고 또 서모스탯이라고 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수온 조절기를 교체하시라고 그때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 냉각계통을 수리를 했는데 뭐가 하나가 허전합니다. 하나가 빠졌고, 신차들한테 관련되는 건 아니지만 어, 장거리 운행을 많이 하시거나 특히 화물 자동차들, 고온 고열을 받는 디젤 자동차들, 그리고 어, 아까 금방 말씀드렸듯이 출고된 지 십 년 이상, 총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이상 주행한 차량들 반드시 점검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히타코아라는 거 들어보셨습니까? 카센터에서 히타 라제타라고 부릅니다. 얘입니다. 얘. 얘도 똑같은 라제타 호스처럼 똑같은 고무입니다. 고무. 그런데 얘네들이 나이가 먹으면 여기가 이렇게 쭉 찢어지거나 아니면 미세하게 바늘로 찔른 것처럼 이렇게 누수가 됩니다. 부동액이. 그러니까 얘 하나만 찢어져 주면 되는데 얘는 항상 큰 결과물들을 가져옵니다. 라제타 호스나 히타코아 호스는 뭐냐? 고속주행할 때 얘가 뻥 터졌다. 그러면 엔진이 붙습니다. 여러분, 엔진이 멈춘다고요. 그래서 노후 차량들 같은 경우는 정말 아깝지만 차를 폐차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링, 보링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보링 비용 일, 이십만 원 하는데 없습니다. 백 단이 다 넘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고차 가격 안 나오니까 이 조그만 부품 하나 때문에 그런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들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제 영상들은 삼십오 년 동안 자동차 정비를 하면서 제가 겪은 경험들입니다. 책에서 돈 주고 배울 수도 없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특히 노후 차량들, 일 톤 화물차들, 십만 킬로미터 이상 주행한 차량들 항상 확인하십시오. 본인이 확인하기 힘듭니까? 가까운 정비소에서 엔진오일이든 가벼운 정비를 하실 때 정비사님께 좀 확인을 해달라고 하십시오. 얘만 터져주면 괜찮은데 자동차 안에 크래쉬 패드, 대시보드라 그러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히터 코어도 삭습니다. 라지에타 터지듯이 터지고, 그래서 그 부분들 같은 경우도 잘 확인을 하셔야 되고, 거기는 육안으로 점검을 할 수는 없습니다. 히터 코어라는 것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격자형으로 네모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어, 군용차들 같은 경우는 뭐 실내 대시보드가 민수용차 마냥 예쁘지가 않습니다. 뭐 핸들 달리고 있어야 될 것만 딱 있습니다. 그래서 히터 코어가 이렇게 중간에 있었는데 민수용 차량들은 그걸 네모나게 만들어서 안에다 예쁘게 넣어놨습니다. 승차자들의 거주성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그걸 다 뜯어서 확인을 하는 건 아니고, 히터 코어, 이 라지에타 호스가 끼워지는 히터 코어의 이 파이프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가 삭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얘가 똑 부러지거나 역시 얘도 미세하게 터져서 부동액이 누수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크래쉬 패드, 대시보드를 전면을 다 드러내서 교체하는 게 옳은 정비입니다. 그래서 금방 말씀드렸듯이 이 히터 코어 호스 하나가 여러분들 그 엔진한테 치명타를 줄 수도 있고, 특히 고속도로에서 주행할 때는 그냥 게임 아웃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아이 설마 뭐 터지겠어? 고무류는 항상 시간이 지나면 경화가 되고 뻣뻣해집니다. 우리 정비사들이 얘기할 때는 기름 빠진다고 그러는데 이 연질이었던 애가 이렇게 딱딱하게 되는 것입니다. 차량들 같은 경우에 다 공통적으로 장착되는 부분이 비슷비슷비슷합니다. 우리나라는 핸들이 항상 왼쪽에 있기 때문에 이쪽, 이쪽 조수석 쪽에 치우쳐 있다 보시면 되고, 호스가 이렇게 위아래 두 개가 세로로 있습니다. 그래서 가로로 있는 차량도 있겠지만 대부분 세로로 있습니다. 자, 보시면 잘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여기 지금 클램프 조여져 있는 노란 거 칠해져 있는 위아래 호스가 두 개가 있죠. 위아래 제가 도라이바로 지금 가리키는 요 얘네들입니다. 얘네들. 그래서 여기 클램프 조여져 있는 부분에 히터 코어의 파이프가 이렇게 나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호스를 교체하실 때는 히터 코어 파이프가 삭어져 있는지 괜찮은지 정비사님께 확인을 좀 해달라고 하십시오. 그래서 그 부분이 안 좋으면 히터 코어까지 교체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 호스가 여러분 눈에는 보이질 않고 저 안쪽에 있기 때문에 잘 확인이 불가하고 점검을 잘 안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 호스들 같은 경우는 항시 점검을 해봐야 된다. 누수가 되는지 아시겠죠? 이 호스입니다. 이 크래쉬 패드, 이 격벽이 보이실 겁니다. 쇠, 쇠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쯤 조수석 쪽으로 많이 치우쳐 있는 애들이다. 얘네 둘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십 년 이상 출고된 지 어, 십오만 킬로미터 이상 주행한 차량이다 그랬을 때는 올겨울에 여러분들 만약에 부동에 교체하실 일 있으면 어, 여기 화성시 가까운 데 거주하시는 분들은 어, 여기 화성시 마도면의 현태카센터라는 데 와서 어, 점검을 하시고 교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어, 뉴타운 재개발로 폐업하기 전에 오 년 동안 저랑 같이 일을 했고 제 경험을 많이 가르쳐 준 친구입니다. 젊은 친구고 어, 간단한 소모품 정비는 할 수 있으니까 어, 믿고서 아마 찾아주셔도 되실 겁니다. 자, 어, 동생한테 유료 광고 받은 거 없습니다. 어, 항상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는 뭐 앞 광고, 윗 광고, 옆 광고, 밑 광고, 뭐 뒷 광고 아무것도 안 들어옵니다. 저는 어, 항상 하늘을 우러러 <laughs> 떳떳하게 살아가는 지산 전장입니다. 자, 사설이 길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히터코어 호스 두 개입니다. 두 개. 이렇게 클램프 같이 장착돼서 제작사에서 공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개 위 아래 호스 반드시 그 노후 차량들은 점검하시고 이상이 있다면 교체를 하십시오. 그게 제 말이 맞습니다. 아시겠죠? 제 모든 경험은 여러분들의 안전을 항상 보장을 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어, 사업하시는 분들 요즘 너무 경기 나쁘고 안 좋습니다. 사업 번창하시고 잘 되시도록 제가 항상 기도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직장 다니시는 분들, 우리가 항상 직장인들은 즐거운 게 이거죠. 급료, 페이 오르는 거, 어, 월급 쭉쭉 많이 오르시고, 그리고 젊은 분들 본인들이 원하고 바라는 직장에 취직할 수 있게 이 동네 카센터 지산 전장영 아저씨가 좋은 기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지산카센터 채널에 응원이 많이 되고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항상 열정적으로 한, 항상 잊지 마시고 지산카센터 기억해 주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좀 해 주십시오. 아시겠죠? 여러분들 한 가지가 더 남았습니다. 멤버십 회원 가입 어, 해 주시면 어, 매월 일정 금액 그 커피값 정도 나가게 되는데 어, 아, 내 친구한테 커피 한 잔 사줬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 구독해 주시고 가입해 주셔도 어, 너무 힘이 되고 고맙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히터 코어 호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거 잊지 마시고 어, 금방 말씀드렸듯이 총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십 년 이상 주행한 차량들은 반드시 점검, 정비, 교체를 해야 된다. 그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끝까지 시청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뵐 때까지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 아시겠죠? 고맙습니다. 지산 전장영입니다. 감사합니다.